안녕하세요 여러분. 칠월 굉장히 덥죠. 지금 제 유튜브 조회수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. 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다이어트 보조제를 샀는데 이제 리뷰를 보고자 제 거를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은데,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왕 가실 거 구독까지는 제가 바라진 않고 그 좋아요 살짝, 네, 아시겠 알지? 네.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뭐 저, 뭐 슬리밍 어쩌고 하는 게 있는 거야. 그 슬리밍? 어? 슬리밍? 제 기억에 몇 달 전에 올리브영 세일이어가지고 그때 한번 샀는데 내가 안 먹었어. 안 먹고 그 처박아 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. 그, 그, 그래가지고 아, 혹? 그게 그건지 맞는지 모르겠는데 더 이상 박아 놓을 수 없으니까, 처박아 놓을 수 없으니까, 아, 잠깐만요. 제 이, 에, 너무 좀, 어, 옷장이 좀 더러워가지고 네. 여기, 여기 이렇게 보면, 여기 보면 선크림 있고, 헤헤헤, 이거, 어, 이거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설명 한번 봅시다. 뭐 가르시니아 어쩌고 있네요. 자, 오랜만에 듣죠. 가르시니아 캄보디아 추출물. 에, 그동안 뭐 어려운 것들이 되게 많았어. 어, 오랜만에 다시 원점, 다시 오리지널로 간다. 가르시니아. 자, 이렇게 여섯 병이 들었고요. 어, 하루에 한 병 마시라는 거죠. 어, 이 보니까 알약이 하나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액상으로 마시는 건데, 이게 보니까, 음, 사과 맛이라 그랬어요. 음, 뜯어봅시다. 자, 이렇게 하나랑, 오호, 그리고 바로 음. 신맛은 살짝 올라옵니다. 시-, 신맛은 살짝 뒤늦게 올라오는데 살짝 요거트 마시는 느낌이 나요. 어? 네, 슬리밍샷 육 일 try let's go.
Monday, Tuesday, Wednesday, Thursday, Friday, Saturday.
네, 안녕하세요. 드디어 이거 다 먹었어요. 아이고, 오늘도 이제 브리핑을 한번 해볼 건데요. 그 전에, 그 전에 눈바디 신체 사이즈를 한번 재봅시다. 이 저번에가 이십칠 점 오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한번 봅시다. 이십칠 점 오.
보여? 이십칠 점 오? 네, 변함없음. 허리 둘레 변함없음. 엉덩이 봅시다. 엉덩이 삼십칠 점 오. 엉덩이가 늘었다. 엉덩이가 이게 어떡하냐? 엉덩이 변화 있음. 영 점 오 인치 늘었음. 자, 허벅지. 허벅지 한번 볼게요. 허벅지 이십이 인치. 허벅지 이십이 인치. 변함없음. 네. 일단은 눈바디는, 어, 엉덩이 사이즈가 영 점, 엉덩이 사이즈가 영 점 오 인치 늘었고요. 그러면 우리 인바디를 한번 볼까요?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육일까지 먹고 이렇게 그 다음날 팔월 칠일날 찍는 건데, 이게 제가 모르고 깜빡하고 하루를 안 먹은 적이 있어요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예, 날짜가 조금 하루 밀렸다. 네, 아무튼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칠일까지. 자, 체중 육십 점 팔에서 육십일 점 일. 예, 네, 그렇습니다. 예, 뭐 이런 변화 늘 보시던. 자, 체지방량 이십에서 이십 점 오. 예, 늘었쩡. 놀랄 일도 아니야. 예. 체지방률 삼십이 점 구에서 삼십삼 점 오. 예. 내장 지방 레벨 팔에서 구. 예, 예, 전반적으로 다 늘었다. 그 추천해 주신 분은 효과가 있었대요. 근데 나는 제 몸은 가르시니아 캄보디아 추출물에 대한 내성이 생겨서 그런지 <laughs> 나는 효과를 못 보지 못했다. 배변 활동 아무런 반응 없었다. 아무튼 결과는 이렇습니다. 네, 그러면 뭐 더 할 말 있나요? 저는 할 말이 없어요. 왜냐면 이제 계속 얘기했어. 운동하고 식단 관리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안 먹어도 된다고, 이런 거 안 먹고, 안 먹어도 살이 빠진다는 얘기를 수도 없이 했기 때문에, 예, 뭐 이제 뭐, 뭐 어떡할 거야. 할 말이 없어. 아직도 여름이시죠? 예, 놀러 가야 되잖아. 다이어트, 음, 잘 하시길 바라고요. 그러면 네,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아, 힘들어.